저 약한 것 같은데.
완전 질어 보이는데?
봐봐.
어, 이거 질어.
너 이거 먹을 줄 알아?
뭐? 이거?
맞아?
이거 귤 아닌가요, 혹시?
맞아?
뭘 맞아야.
아, 아니구나.
뭐지 이거 이름?
해삼?
멍게?
해삼? 멍게?
예, 문어.
내 생각에 해삼 같아, 해삼.
그래?
해삼 2만 원인데.
둘 중 하나.
지금 몇 시야?
몇 끼냐고?
몇 시?
지금 7시 반.
현주가 10분 채우래.
응?
10분 채우래.
10분?
응.
뭐가?
그 브이로그.
아, 어쩌라고?
너가 채워줘야지.
10분 동안 내가 주절주절해?
어.
어렵네. 여러분, 여기는 고양동에 있는 신싱회수산이고요. 지금 저희는 3병을 마셨어요. 카메라 따라와야죠. 3병을 마셨고요.
채용했어요. 채용 아직 안 했대요?
이거는 2개째고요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4만 원이거든요. 네, 조용히 해야 돼요. <laughs> 진짜 웃기다.
프로 정신.
유튜버? 역시 유튜버.
현주의.
아, 왜 찍는지 모르겠는데, 왜 웃긴지 모르겠는데 시켰다고 웃겨서 찍는 영상. <laughs> 진짜 뭐가 웃긴지 모르겠는데?
아 근데 한 명이 너무 많잖아 여기.
네.
음.
네, 결과 갑니다. 보글보글 보글보글. <laughs> 아, 지겨워요. 이게 바로 유튜버의 삶인가?
아니, 분량 채워야 돼.
아,
지금 아직 3분 50.
Insert!
어, 어, 어.
Insert! 앞에 여기 찍어주면 안 돼요?
이게 뭔데?
<laughs> Insert!
<laughs> 개빡치네.
조용히 해줘야지.